단종이 되는 상품과 재고를 소진해야 하는 상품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제 그런 상품들을 만만한 가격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 뽀밀 여러분들에게 어마어마하게 저렴하게 엔드 세일 겸 연말 세일을 겸해서 반갑습니다. 뽀큐트입니다. 뽀큐트 채널에서 commerce 행위, 공구 행위, 유튜브에서도 파리 피플이 라고 저를 이렇게 <laughs> 많은 분들이 손가락질했던 그 고난과 역경을 이기고 정확하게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렇게 총 삼 년 동안 채널이 안정화가 되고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김포현대 아울렛 같은 느낌으로다가 오셔갖고 막 구매하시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게 참 많으시죠? 저희가 어떤 정책을 취하고 있냐면 가능하면 저희가 자체 생산, 자체 매입 해서 저희 물류 창고에다가 입고를 해놓고 판매를 합니다. 딱 있는 만큼만 팔아요. 계절 상품을 제외하고는 예약 판매조차 하지 않는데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어떤 경우는 일 년치를 미리 확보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일 년에서 이 년치씩, 어떤 건 일 반년 이렇게 생산을 미리 해놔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말쯤 되면 항상 이렇게 단종이 되는 상품과 재고를 소진해야 하는 상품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제 그런 상품들을 우리 뽀밀 여러분들에게 엔드 세일 겸 연말 세일을 겸해서 기존에 세일을 많이 하지 않았던 일부 저희 자체 브랜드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나가는 시점으로 아마 바로 다음날 저희가 라이브 공동구매가 진행이 됩니다만 그날 너무 많은 양의 상품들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혼돈의 카오스가 되지 않을까 하여 미리 summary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마니아홀릭의 선스크린 팩 되겠습니다. 이 상품은 제조사에서 더 이상 공동구매 쪽으로 어, 판매를 좀 진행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다라고 해서 아쉽게도 아쉽게도 인기가 많았죠. 이거 되게 좋습니다. 가장 좋은 건 투명해요. 눈이 안 따갑다. 설명은 예전 라이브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뒤져보시면 되겠다. 자, 그리고 아로셀의 마스크팩입니다. 아로셀 측에서 제가 너무 싸게 판다고 제재를 가해 오셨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몇 번 두드려 맞다가 그러면 올해 하고 더 이상 안 하겠습니다 해서 마스크팩 있습니다. 진짜 만만한 가격으로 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엔 플랜트 콜라겐. 플랜트 콜라겐 역시 저희가 한 해 동안 혹은 그 이상으로 저희가 총판을 진행하는 것을 계약을 하였었으나 가장 중요한 건 회사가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가 뭐냐? 모델이 김사랑님이십니다. 말도 안 되게 잘 나간답니다. 그래서 플랜트 콜라겐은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생각보다 많은 혜택을 드리지 못하겠구나 라는 판단에 이럴 바에는 공동구매가 무색하다 라는 결론을 내렸고, 이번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재구매해도 쉽지 않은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요번에 괜찮은 가격으로 드릴 것 같고, 수량은 비타민이나 유산균 같은 케이스는 이미 많이들 사전 구매하셔서 많이 없지만 콤부차라든지 콜라겐 같은 그 분말 타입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많이들 쟁여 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아라규조토, 저희가 약 이 년 반 이상을 판매했던 아라규조토, 여기는 이미 제조사가 이제 폐업을 하셨어요. 폐업을 하시는 직전에 있었던 원재료들로 만든 수량을 저희가 다 확보해 놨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년 내내 조금 조금씩 팔고 있는데 훌륭한 탈취제거든요. 습기도 일부 없애주면서 상당히 그 디자인도 예쁩니다. 저희 집 구석구석에 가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포름 와인 식초. 이 포름 와인 식초는 와인 vinegar랑 조금 다르죠. 이게 이탈리아산이 아니라 스페인산이기 때문에 정말 식초 계열입니다. 우아한 식초 느낌인데 역시 이 중간에 에이전시가 다들 힘들으셔갖고 없어졌어요. 자, 그 다음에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더 이상 진행 안 하게 못하게 되는 오리지니크 핸드크림 두 가지 향이 있는데 사실상 향이 거의 안 난다고 봐도 됩니다. 왜냐하면 안에 들어가 있는 특별한 특허 성분이 병풀 추출물인데요. 손에 있는 살균을 해주고 냄새를 없앱니다. 우리 예전에 코로나 시국 때 sanitizer, 그러니까 손사, 손소독제가 너무 손이 뻣뻣해지니까 핸드크림에서 항균이 되면서 안에 있는 탈취도 같이 되는 걸로 어, 있다라고 제안을 받아가지고 만들었는데 아주 치명적 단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집어넣은 향도 지가 먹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향이 거의 안 나요. 아, 향 나라고 넣었는데 향이 없어지는 기적이 <laughs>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저희가 내부적으로 디자인에 신경 쓸 수 있는 여력이 많이 없어서 패키지가 다소 아쉬웠다. 다시 만들어내기에는 시중에 가성비 좋은 상품들이 너무 많아서 이번에 오리지니크 핸드크림은 어마어마하게 저렴하게, 유통기한이 그리 많지는 않았습니다만 내년 봄까지 쓰시는 데는 어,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오리지니크 멀티 팬트리, 멀티 팬트리 같은 경우도 제조사에서 이 상품의 라인이 더 이상 가동되기 힘들 것 같다 라는 의견을 주셔서 이것도 어, 할인폭을 꽤 어, 가져갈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엔드 세일은 워시앤위시 캡슐 세제 되겠습니다. 워시앤위시에서 더 이상 이 캡슐 세제의 라인업을 늘리지 않겠다라고 회신을 주셔서 요번이 진짜 마지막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오리지니크 클렌징 폼하고 바디워시, 요 시리즈는 수량이 좀 있기는 한데요. 요번에 품절이 안 될 수량이기는 해요. 양이 많아서. 그래서 추후에 뽀마트 이십사에 계속 오픈을 해놓을 정도의 수량이 남아 있습니다만, 얘도 마찬가지로 가격을 어마무시하게 저렴하게 해서 남아있는 수량은 뽀마트 이십사에 오픈하고 추후에 재생산은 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 다음에 뽀큐트 앞치마 절대 생산하지 않겠습니다. 제 마, 마크가 붙어있는 바람에 막 오셔가지고 와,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좋은데요 했는데 어, 마크 있어요? 그래서 아무도 안 팔아줘요. <laughs> 정말 이 년 전에 사신 분들한테 정말 고개, 고개 조아리며 사과드립니다. 이번엔 싸게 팔게요. 원단이랑 뭐랑 엄청 좋은데. 그리고 오리지니크 뱀부 타월 있습니다. 뱀부 타월 같은 경우는 포장이랑 동그랗게 말아드리는 공임비가 너무 비싸요. 근데 이게 전체 가격의 십 퍼센트를 넘게 차지합니다, 실제로. 그것 때문에 배송비도 비싸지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이번부터 포장과 이런 말아서 가는 공임비를 제외한, 그리고 약간의 할인을 덧대서 다섯 장 단위로 저렴하게 판매를 할 테니까 새해에 수건까지 한번 바꿔보시는 건 좋겠습니다. 전체가 다 엔드 세일인데 이 bamboo 타월 하나만 얘는 이제 계속 이어갈 예정이고요. 이렇게 해서 어 적게는 이십 퍼센트, 많게는 한 칠십 퍼센트까지 대다수가 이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사이 정도의 할인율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 상품들 딱 공산품 생필품에 속하거든요. 오픈을 십이월 말까지 해놓을 예정입니다. 품절이 되면 하나하나 이제 공지를 해드릴 테니까 그 이전에 필요하신 것들 많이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